먼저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. 자, 큰 소리로 같이 읽을게요. 시작. 보라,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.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. 시작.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. 아멘. 자, 오늘 제목 읽어볼게요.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요. 시작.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요. 아멘. 우리 친구들 지금 마음이 저기 문구류 쪽으로 막 가 있죠? 안 가 있어요? 역시 열한 시 예배 삼 학년 친구들 대단하다. 자, 그러면 전사님만 쳐다봐야 돼. 여기서 한 명이라도 문구류나 떡볶이 쳐다본 친구가 발견되면 전사님 설교를 이제 오 분씩 더 할 거예요. 자, 저기 이 학년 구 반 위험하다. 이 학년 구 반. 이 학년 구 반 여기 보세요. 자, 이쪽에는 어, 여기 친구들 잘 보고. 일 학년 오 반. 일 학년 오 반 위험하다. 여기 보세요. 이제 한 명이라도 막 다른 데 쳐다보면 열두 시까지 전사님 설교하면 좋아요? 자, 우리가 오늘 상 받는 날이에요. 우리 친구들이 유년부에서 상 받는 날이에요. 어, 예배 한 번도 안 빠진 친구는 이따가 개근상을 받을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이 달란트 통장을 통해서 와, 내가 육 개월 동안 예배 잘 드린 것을 유년부에서 여러분에게 상을 주는 거예요. 상 받는 거 싫은 사람. 전 상 받는 거 싫어요. 저기 소연이 통장 가져오세요. 소연이 또 전 상 받는 거 싫어요. 저는 상 받지, 상 안 받아도 돼요, 한 친구. 상 안 받고 싶은 사람 없죠? 다 상 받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상을 받는 게 좋은데 이 세상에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나중에 우리에게 상을 주신대요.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큰 상을 주시는데 오늘 여러분이 여기 유년부에서 받는 상은요, 어, 먹는 거 뭐 떡볶이, 사탕, 과자, 여기 문구류에는 뭐 좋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많은 선물이 있는데 여기에서 받는 선물은 오늘 없어지는 것도 있고 내일 없어지는 것도 있고 점점 사용하면 다 없어지잖아요. 그런데 하나님께 받는 상은 없어질까요? 영원할까요? 어, 맞아요. 하나님께 받는 상은요, 없어지지, 사라지지 않아. 영원해요. 그러면 유년부에서 받는 상도 좋지만 하나님께서 주는 상은 클까요? 작을까요?
하나님께 받는 상이 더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 훨씬 좋죠. 여기에 있는 상도 좋지만 하나님께 받는 상이 훨씬 좋아요. 그러면 어떤 사람이 상을 받을 수 있느냐? 선생님들도 여러분에게 주보를 가져오세요. 예배 잘 드리세요. 이렇게 해서 상을 주셨듯이 하나님도 아무나 상 주지 않아요. 아무나. 아무나 주면 상이 아니잖아요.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상을 주시냐면요. 이 모든 사람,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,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느냐, 그것에 따라 상을 주신대요. 자, 그럼 선생님 문제 낼게요. 어, 저는 친구가 착한 일을 많이 했으니까 저도 같이 상 받을 수 있어요. 맞아요, 틀려요? 우리 선생님이요, 저한테 잘해주시고 우리 선생님은 착해요. 그래서 저도 같이 하나님이 상 주실 거예요. 맞아요, 틀려요? 어, 틀려요. 친구가 아무리 많이 하고 선생님이 했다고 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해야 돼, 내가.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받, 받을 수 있다고 하셨어요. 자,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오늘 유년부에서 주는 상 좋아요, 싫어요? 얼만큼 좋은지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. 얼만큼 좋은지 하나 둘 셋. 삼 학년은 립싱크 하네요. 아, 대답 안 해요. 삼 학년만 하나 둘 셋. 헉! 얘들아 힘드니 삼 학년? <laughs> 자, 이 학년만 해볼게요. 하나 둘 셋 하면 야 하는 거야. 하나 둘 셋. 이 학년도 조금 지쳤다, 지난주보다. 자, 일 학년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하면 상 받는 게 기쁜 목소리를 내볼게요. 하나 둘 셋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들, 상 주시는 선생님들도 상 주니까 기쁘다 하는 의미로 하나 둘 셋 하면 소리 지를게요. 하나 둘 셋. <laughs> 아, 그래요. 우리 모두 유년부에서 받는 상만큼 하나님께 주시는 상도 꼭 받는 친구들 되세요. 그러면 우리 옆에 친구하고 악수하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. 친구야, 우리 나중에도 꼭 상 받자. 우리 하나님께도 상 받자. 인사 서로. 하나님께도 상 받자. 자, 우리 그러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